해보자, 해보자. 추리 게임이라는데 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영상만 조금 봐갖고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Good afternoon.
오,
Let me introduce myself.
<laughs> 고생하나요?
My name is Mr. Owl. I am the owner of the Rusty Lake Hotel. Oh, look, the guests are arriving.
손님들이 다 동물이구나.
They all have their own reasons to be here. And I have my own reasons to let them stay. We will be having 5 dinners. Make sure every one is worth dying for.
로비. 이동하기 위해 화살표로 이동하세요. 이용하세요. 오, 비둘기. 이건 또 토끼야, 사슴. 뭐야, 이거는? 캥거루인가? 사슴, 비둘기, 멧돼지. 토끼. 아, 토끼예요? 캥거루같이 생겼는데? 일단은. 아, 오. 어? 아, 새우 칵테일. 새우 칵테일. 얘네를 다 주는 건가, 하나씩? 죄송해요. 눈 달린 분홍색 음식은 먹지 않아요. 안 드실 거면은 그냥 저 주세요. <laughs> 왜 받으셨어요? 참나. 음식이 약간 웃기게 생겼네요. 그치, 웃기게 생기긴 했지. 아, 저는 고기를 더 좋아해요. 사슴이 고기를 좋아했나? 이건 좀 비린내가 나네요. 멧돼지. 아, 참. 그 면전에다 대고. 이건 배인 것 같고, 이거는 박쥐?
일단 요거는 지금 당장 할 건 아닌가 보다. 낮 시간 동안 게시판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키친 한번 가봅시다. <laughs> 뭐야, 두꺼비야? 손님 도착했다면서요. 내일까지 신선한 재료들을 갖고 와야 해요. 레시피는 메뉴에서 볼 수 있어요. 아, 버섯과 로즈마리를 곁들인 사슴고기. 사슴고기? 어? 아까 사슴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 한번 사슴고기를 얻어보려 갑시다. 손님들과 대화를 해주세요. 아까 대화 다 했잖아. 뭘 또 해? 내일 저희의 첫 저녁 식사가 기대됩니다. 이제 제 방으로 올라갈 시간이에요. 밤이었습니다. 오, 밤이 되니까 무서운데? 계속하기 위해 클릭하세요. 네. 전화가 왔네. Hello, 여보세요?
Have a look at my portrait.
초상화를 한번 보라고? 초상화를 보라고? 초상화? 아, 오! 에? 무슨 버섯을 이렇게 쉽게 얻어? 뭐야. 되게 쉽게 얻네. 아, 객실에 손님들을 도와드릴 게 있는지 한번 보세요. 아, 네. 객실, 객실. 오, 가봅시다. 1층으로 가야 되나? 2층 가야 되는 건가? 가볼게요. 룸 1. D열, 아, 사슴방. 오케이, 오케이. 입장해봅시다. 오, 아까 이거 봤던 문이 아닌가? 사슴. 블러디 메리 한 잔 갖다 줘요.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피, 보드카, 타바스코, 비밀 재료? 비밀 재료는 뭐야?
음료 미완성. 그치, 음료 미완성이지. 이건 뭐야? 열쇠다. 뭔 열쇠지? 오, 이거 뭐야? 그래요? 나 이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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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어머, 그냥 눌러지는데? 오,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뭐야, 얘 코피 흘려요. 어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건가? 우와! 대박. 로즈마리. 여기서 얻는 거구만. 그 다음에 다른 데 가볼까? 이거 뭐야? 아, 뭐를 이렇게 하는 건가 보네. 잠김. 이건가? 오, 열었어, 열었어. 8, 10, 5, 6, 8. 이거를 비커를 8을 만들라는 소리 같은데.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건 추 같은데? 아, 이거 맞추는 건가 보다. 4. 세모가 조금 가벼운 걸 봐서는 3인 것 같은데? 4, 3, 2 아닌가? 4, 3, 2? 그리고 얘는 이렇게. 얘가 5인가 보다. 그러네, 5네. 그러면 얘는 1일 거고, 다시 얘는 4와 플러스를 하면 5이고, 세모는 3. 그러면 1, 1, 3, 4, 5. 1, 2, 3, 4, 5.
뭐가 아무것도 없는디? 아, 라이트, 성냥. 이건 뭐야? 유리통. 아, 뭐 가는 건가 보다. 이건 뭐야? 빈 양동이? 아, 네. 이게 뭐야? 나방이나 봐. 나방이네. 여기 뭐 하나 뭐야? 하나 보다. 아, 이거구나. 아까 세모가 3이었나? 얘가 5고 얘가 1. 나이스, 열었다. 오, 칼. 이걸로 사슴을 죽이는 건가 보다. 뭔가를 안 한 것 같으니? 이거 사슴? 여기다 커피를 담는 건가? 아니, 무슨, 이게 어떻게 타바스코야? 이거는 성냥 집히는 것 같고. 아, 뭐지? 내가 뭘 안 한 게 있나? 뭘 안 한 게 많은가 본데? 얘는 열었고, 이거는, 아, 양동이. 물을 뜨는 건가 보다. 오케이. 이거는, 나방? 아까 나방 있었어, 여기에. 그러면 여기다가 타바스코를 넣고, 유리 다시 생겼으니까. 훗! 오, 나이스. 잡았다. 아, 나방이 아니고 나비였어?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오케이. 뭐 안 줘? 하나도 안 주는데? 아니, 뭘 주는 게 있어야 할 맛이 나지. 그리고 이거 비커에 뭘 하는 건가? 아, 이거 머리 싸매는 거잖아. 야, 이거 어떡하지? 비커에 물을 따라. 오지. 둘, 넷, 다섯. 이게 또 오인데? 10. 다시 담아. 6, 9, 6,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인데? 1. 여기도 5인데? 6, 7. 이렇게 하면 7인가? 6. 야, 내가 이렇게 머리가 안 좋다고? 내가 이렇게 머리가 안 좋다고? 5 넘고. 뭐, 머리가 안 돌아간다. 10을 이렇게 하면 5지. 얘도 5지. 이렇게 하면 6이고. 아, 기다려봐. 내가 이렇게 머리가 안 좋았다니. 아, 이런 거 진짜 옛날에 쉽게 했던 것 같은데. 쉽지가 않네. 야, <laughs> 나 여기서 막혔어. 내가 이렇게 못했다니. 8을 6으로 놔라고? 그러면 3칸. 6을 5로. 아, 어, 잘못했다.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다. 아닌가? 된 거 아니야? 아, 아이가리, 아이가리. 대박. 짱인데? 짱이다. 똑똑하네. 똑똑하네, 똑똑해. 아, 나비 뭐 있을 것 같은데. 나비 뭐 아무것도 없어? 이러고 끝이라고, 나비가?
아, 어, 아. 아, 이걸 순서대로 누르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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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야, 여기다가 씨앗을 심읍시다. 물을 부어줘야 되나? 아, 물 안 부어줬나 보다. 아, 물을 줘야 되는데? 아, 오. 오케이, 독이 든 씨앗. 얘를 여기다 가는 건가? 거기다가 카라. 아, 독이 든 가루. 얘를, 아, 유리통. 이렇게? 아, 세상에. 독이었어. 대박. 그럼 다 한 건가? 아까 피 들어갔고 타바스코. 그다음에 보드카. 어, 보드카가 어딨어? 내가 보드카를 못 찾은 건가? 보드카? 아니, 내 보드카를 못 찾았나 본데? 보드카? 이걸 했고.
내가 보드카를 못 찾았나? 비커 했고, 독 했고, 다 한 거 같은데? 응? 아, 보드카 여기 있었네. 피도 여기 있고. 아, 보드카 넣고, 피 넣고, 독을 넣으면 타란, 블러디 메리 완성. 얘한테 블러디 메리를 주고. 됐나요? 죽는 거 아니야 이러면? 독이잖아. 어머! 거품 무셨어. 어떡해. 어떡해 거품 물었어. 이제 사슴고기를 얻는 거지. 샤카우스. 와하, 사슴고기 완성. 우왕. 아, 넘어갔다. 새로운 새벽. 아, 로비입니다. 그렇게 또 새벽이 지나갔네. 오, 안 계셔. <laughs> 어떡해. 아, 죄송해요. 아이, 뭐 그럴 수 있죠. 키친을 가볼까요? 다 만들었습니다. 정말로 요리를 하고 싶나요? 아, 그럼요. 제가 얼마나 힘들게 잡았는데요. 제가 얼마나 힘들게 잡았다고요. 저녁 식사. 어, 어떡해. 같이 들어오신 분인데. <laughs> 어, 평점은, 오, 완벽한 저녁 식사. 오.